안녕하세요. 반려동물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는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반려동물을 위한 필수 아이템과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팁들을 모두 알아보려고 합니다. 함께 우리의 반려동물의 삶을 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무엇을 준비했는지 알아볼 준비가 되셨나요? 시작해 볼까요?
일. 개집 종류 뭐가 있나요?
one. Dog house types.
개집 종류 뭐가 있나요?
Dog house types.
개집 종류 뭐가 있나요?
Dog house types?
이. 식별 태그 있나요?
two. I D tags.
식별 태그 있나요?
I D tags.
식별 태그 있나요?
I D tags?
삼. 수족관 키트 있나요?
three. Aquarium kits.
수족관 키트 있나요?
Aquarium kits.
수족관 키트 있나요?
Aquarium kits?
사. 열등 있나요?
four. Heat lamps.
열등 있나요?
Heat lamps.
열등 있나요?
Heat lamps?
오. 케이지 라이너 있나요?
five. Cage liners.
케이지 라이너 있나요?
Cage liners.
케이지 라이너 있나요?
Cage liners?
육. 행동 교정 팁 있나요?
six. Behavior tips.
행동 교정 팁 있나요?
Behavior tips.
행동 교정 팁 있나요?
Behavior tips?
칠. 영양 조언 구할 수 있나요?
seven. Nutrition advice.
영양 조언 구할 수 있나요?
Nutrition advice.
영양 조언 구할 수 있나요?
Nutrition advice?
팔. 이가 나는 강아지용 장난감 있나요?
eight. Teething toys?
이가 나는 강아지용 장난감 있나요?
Teething toys?
이가 나는 강아지용 장난감 있나요?
Teething toys?
구. 조용한 장난감 있나요?
nine. Quiet toys?
조용한 장난감 있나요?
Quiet toys?
조용한 장난감 있나요?
Quiet toys?
십. 애완동물 침대 있나요?
ten. Pet beds?
애완동물 침대 있나요?
Pet beds?
애완동물 침대 있나요?
Pet beds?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가이드가 여러분의 반려동물의 삶을 향상시킬 완벽한 아이템과 팁을 찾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좋아요, 공유하기, 그리고 구독하기를 잊지 마세요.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 안녕.